아니, 요즘은 숙제도 타자기로 쳐오라고 하시니?
숙제하는 게 아니에요, 아빠. 파티 초대장을 만드는 중이라고요.
아니, 파티라니.
이번 생일에는 큰 파티를 열어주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래, 그랬었지. 우리 딸 공부도 잘하고 있으니까 열어줘야지. 그래, 누구를 초대할 생각이냐? 반 아이들 전부 부르니?
전부는 아니에요. 반 애들을 전부 부르면 너무 많으니까 골라야겠어요. 10명 정도만 초대할 생각이에요.
마리아, 10명만 골라 초대한다면 좋아하는 애만 오게 될 거고 나머지 아이들은 마음의 상처를 입지 않겠니? 응?
아빠, 나 돈이 좀 필요한데.
뭐 하는데? 학교에서 가져오라고 했니?
아니요, 아빠. 선물을 살 일이 생겼어요.
누굴 주려고?
우리 반 여학생 주려고 그래요. 생일이거든요. 빈손으로 남의 생일 파티에 갈 수는 없잖아요.
그 여학생이 누구인데?
마리아 후아키나 빌라스노르예요.
상처받지 않을 거예요. 내가 방법을 생각해놨는데 애들도 다 알고 있어요.
어떤 건데?
이런 거예요. 모두 자기 이름을 쪽지에다 써요. 쪽지를 보지 않고 10장을 뽑은 다음에 파티에 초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이 달렸죠, 뭐. 운이 나빠서 초대 못 받은 거니까 섭섭해할 수도 없을 거예요, 아마.
짜자자잔.
야, 그러니까 상자에다 쪽지를 넣어가지고 복권을 뽑듯이 10명을 뽑아낸단 말이냐? 참 맹랑하구나.
할매, 너도 운이 좋으면 네 이름이 뽑혀서 그 여학생 생일에 가겠구나. 아참, 생일 선물도 생각해야겠다, 그렇지?
하지만 엄마, 마리아 호아키나는 없는 게 없을 만큼 부잣집 딸이에요.
그렇죠? 그거와 상관없어.
걔한텐 돈 쓸 필요 없어요. 그 돈으로 우리 맛있는 거 사 먹는 게 어때요, 엄마?
그런 법은 없다.
먹는 생각밖에 없지. 난 그런 생각이나 하지. 누나 머리가 그게 뭐야? 누나가 정글의 여왕인 줄 알아? 뒷골목 여왕이 더 어울리겠다.
식사 시간에 싸우면 안 돼. 아버지를 존경은 못해도 내 밥맛은 생각해야지.
히메나, 넌 너무 열심히 일하는구나.
일이 즐거우면 조금도 고되지 않아요. 내 제자들이 얼마나 예쁜지 난 정말 만족해요.
골칫거리들이 있는 것도 엄마는 알고 있어요.
그럴 때도 있긴 하죠. 그렇지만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만족하는 부분이 더 커요.
그래, 그렇게 생각하자.
모두가 소중해요. 발레리아의 귀여운 장난이나 카르멘의 부드러움이나 다니엘의 기사도 정신, 그리고 시릴로의 순진함, 라우라의 낭만적인 태도.
넌 모를 거다. 넌 학생들 얘기만 나오면 눈이 빛난단다.
너무나 사랑스러워요. 하이메가 국기를 내렸을 때 그 아이 부모님들은 기뻐서 울었어요. 정말 잘한 일이었죠.
네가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내 학생들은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난 그 아이들의 선생이지만 가끔 그 애들이 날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요.
시릴로, 뽑기로 초대한다면 뽑힐 수도 있고 안 뽑힐 수도 있어. 결과를 기다려보자. 초대를 받게 되면 그때 선물값을 이야기하자. 그전엔 안 돼.
예, 파블로?
왜 볼일 있냐?
너 돈 벌고 싶지 않니?
방법이 있어?
난 뽑기를 할 거야. 10명을 뽑아서 생일에 초대할 건데 무슨 일이 있어도 시릴로만은 초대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도와줘야겠어.
넌 마리아 후아키나의 생일에 무슨 선물을 할 생각이니?
모르겠어. 우선 초대를 받아야 생각할 거 아니니?
난 꼭 뽑힐 거니까 미리 생각해둬야 돼. 난 자신 있어. 교회 가서 열심히 기도했거든. 난 하느님한테 나쁜 짓을 안 했으니까 하느님하고 마르틴 성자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야.
아이들이 이름 적은 쪽지를 모두 상자 속에 넣을 때 시릴로의 것을 받아와. 그걸 받은 다음에 상자에다 넣지 말고 찢어버린다면 시릴로의 이름은 나오지 않을 거야. 알겠지?
문제 없어. 그렇지만 돈을 먼저 내. 지금 당장 돈을 내지 않으면 애들한테 말해버린다.
지금 절반을 주고 나머지는 그 쪽지를 찢어버린 후에 줄 생각이야.
그건 안 돼요, 아가씨. 전부 성금으로 내야 돼. 지금 당장. 어서!
난 꼭 마리아 후아키나의 생일잔치에 가고 싶어.
다니엘, 이거 받아줘.
그게 뭐야?
내 생일 파티에 와달란 초대장이야.
아직 뽑기도 하지 않았잖아.
우등생을 다른 아이들과 똑같이 대접할 순 없잖아. 넌 우리 반에서 1등을 했으니까 자동적으로 초대받는 게 당연해.
정말 고마워.
마리아 후아키나, 난 자동적으로 초대받지 못하니?
왜? 넌 다른 애들이랑 똑같아. 엉뚱한 질문하지 말고 결과나 기다려.
자, 상자에 넣게 네 쪽지를 내놔.
난 벌써 준비해놨어. 마르틴 성자님, 부탁합니다.
여기에 쪽지를 넣으시오. 상자에 쪽지를 넣으라고. 자, 쪽지 넣어.
내 건 벌써 넣었어.
야, 쪽지 가지고 있지 말고 집어넣어. 집어넣으라고. 자, 집어넣어. 쪽지를 집어넣어. 집어넣으란 말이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합판을 가져왔어요. 여기 가져왔어요. 합판을 가져왔어요. 여기 가져왔어요. 왜 그러고 있니?
난 안 뽑혔어요.
뭐라고?
생일잔치에 초대받는 아이들 중에 난 빠져 있었어요. 마리아 후아키나는 벌써 초대장 10장을 돌렸어요. 나도 초대하고 싶었다는데 내 이름이 나오지 않았어요.
거봐, 아빠가 뭐랬니? 달걀을 갖고 병아리를 계산한 꼴이지. 이런 일이 생길까봐 걱정했었다.
난 병아리를 먼저 계산하고 싶었어요.
시릴로, 너희 반 친구라는 아이가 왔구나.
누군데요?
그건 모르겠다.
곧 나갈게요.
시릴로가 곧 나올 거야.
고맙습니다, 아줌마. 나야, 시릴로.
어서 와.
내가 찾아온 건 마리아 호아키나의 생일날 난 엄마 아빠랑 어디 가야 해. 생일에는 못 갈 것 같아. 초대장을 그냥 썩히는 게 아까운 것 같아서 너한테 주려고 왔어.
나한테? 나한테 주는 거니?
그래, 너 가져.
엄마, 나 생일에 갈 수 있어.
축하한다.
난 꼭 갈 거야, 엄마.
여보세요? 누구세요? 너구나.
아까 말이야, 뽑기를 했는데 내가 뽑히지 않아서 기분 나빠했지? 그럴 필요 없어. 그러지 말라고 전화했어. 다니엘이 네 생일에 못 갈 것 같다고 자기 초대장을 나한테 줬어.
뭐라고? 뭐라고? 내 기분이 나빠? 얘는 왜 눈치도 없을까?
나 일요일 오후에 할머니랑 같이 영화 구경하고 왔다. 톰 아저씨 오두막집이었어.
눈물 나오는 슬픈 영화였니?
어떻게 알았니? 뭐에 대한 영화였는데? 흑인들이 노예였을 때의 얘기야. 영화의 절반이 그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들이었어.
사랑도 있고?
그래, 사랑도 나와.
예쁜 여자가 사랑하는 영화가 제일 좋더라.
그렇지만 난 치즈 샌드위치를 사랑보다 훨씬 좋아하잖아. <laughs> 사람들이 여자 노예의 아들을 팔아버리려고 했기 때문에 엄마는 아들을 안고 도망쳤어. 그땐 정말 슬펐어. 그래서 끝엔 어떻게 됐죠? 끝엔 불이 켜지고 사람들은 다 일어섰겠지 뭐.
다니엘, 나랑 이야기 좀 하자. 저쪽으로 따라와.
그래, 좋아.
할 수 없지. 거만한 공작 부인께서 부르시니까. 에헤.
이거라. 숨 막히겠어.
왜 그래?
어제 내 생일 파티에 올 아이들을 추첨으로 뽑았어. 넌 특별히 추첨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너한테 초대장을 내가 주었던 거야.
그래?
그런데 넌 나한테 특별히 받은 초대장을 시릴로한테 준 모양이지?
그날 난 엄마 아빠하고 어디 가야 하기 때문에 참석할 수 없게 됐거든.
네가 파티에 올 수 없으면 나한테 말을 해야지. 초대장도 돌려주고. 그래야 내가 다른 아이를 초대하잖아? 넌 네 마음대로 딴 사람을 초대할 수 없어. 네 생일이 아니고 내 생일이니까.
미안해. 그렇지만 시릴로가 가고 싶어 해서.
그건 네가 상관할 바 아니야. 시릴로는 초대장을 가졌어도 그런 더러운 아이는 안 부를 거야. 내가 직접 이야기할래.
안 돼, 마리아 호아키나. 그러지 말아줘. 시릴로는 죽고 싶을 정도로 실망할 거야.
그럼 어떠니? 난 그 애는 부르고 싶지 않아.
톰 아저씨가 죽는 장면에서도 눈물이 마구 흘러내리지 뭐야. 죽었어?
배우가 마지막에 죽는 걸로 끝나는 영화는 너무너무 슬퍼서 보기가 싫더라.
슬퍼지는 게 아니고 배고파지는 게 더 정확한 거 아니니? <laughs> 그래도 천연색 영화였단다? 주인공들이 모두 흑인이라면서 천연색이 왜 필요할까?
시릴로,
왜 그래?
너한테 알려줄 게 있어.
나한테?
그래, 너한테.
좋아. 무슨 일인데?
아, 너희들이 다정해 보여서 오늘 선생님은 정말 기분이 좋구나.
잘 들어. 내 생일잔치에 올 사람은 10명으로 정했는데 넌 그 안에 들어가지 못했어.
그렇지만 다니엘이 초대장을 줬으니까 나도 네 생일에 갈 수 있게 됐어.
그런 법이 어디 있어? 추첨이란 공평하게 사람을 뽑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추첨해서 뽑히지 못해도 넌 그걸 인정해야 해. 넌 뽑히지 못했으니까 내 초대장을 돌려줘.
난 남의 초대장을 훔친 게 아니야, 마리아. 다니엘이 나한테 줬어. 못 믿겠으면 한번 물어봐.
다니엘한테 물어본다고 해도 달라질 것은 없어. 내 생일이니까 내가 부르고 싶은 사람만 골라서 초대할 거야. 초대장은 어디에다 뒀니?
가방 속에 있어. 그렇지만 줄 수 없어.
내가 남의 물건을 달랬어? 내 거 내가 달라고 그러는데 왜 그래?
마리아 호아키나 화내지 마.
초대장을 내놓으라고. 네가 초대장을 갖고 와도 우리 집엔 못 들어오게 할 거야. 초대장을 이따위로 보관하는 아이가 어디 있니? 어우, 더러워.
네가 준 초대장이 어떻게 됐는지 너도 봤지?
그런 일로 울어선 안 돼, 시릴로. 세상에는 그보다 중요한 일이 많은 거야. 그런 거 같지 않니? 착한 사람이니까 참어.
이 삼각형은 정삼각형, <laughs> 이거는 이등변 삼각형, <laughs> 불규칙 삼각형입니다.
난 불규칙 삼각형이 제일 좋아요. 그리는 법을 모르고 그려도 잘 그려지니까. <laughs>
웃음소리가 너무 커요. 딴 교실에 들리겠어요. 들어가, 아드리안. 아주 잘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발레리아가 발을 걸었대요.
발레리아, 무슨 짓이야?
선생님, 제 명예를 걸고 맹세합니다. 아드리안이 실수로 넘어진 거예요.
그럼 선생님도 실수로 나쁜 점수를 줄지도 모르지. 자, 쉬는 시간이니까 질서 있게 나가도록 해요.
무슨 일이 있니? 슬퍼 보이는구나.
아니에요, 선생님. 괜찮아요.
안 돼, 안 돼, 아니다. 아니야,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나 혼자 할 수 있어. 어서 가라. 자, 어서, 어서. 일을 방해하지 말고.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스페인 사람이에요?
그건 왜 묻지?
스페인에서 태어나셨나요?
<laughs> 그럼 어디서 태어난 것 같으냐? 인도에서?
거기도 흑인이 있나요?
조금은 있단다.
스페인에서도 내 얼굴 같은 색깔의 사람들은 모두 미워해요?
스페인에서도 흑인을 미워하느냐니. 여기선 미워한다는 게냐?
네, 미워해요. 미워한다고요.
<laughs> 누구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니?
마리아 호아키나요.
아니야, 그럴 리가 없다. 그렇게 예쁜 애가 그렇게 나쁜 소리를 했을 리가 없지.
그 울보는 발 두드려 놓지 못할 거야. 알겠지?
언젠가는 하느님이 너를 벌 주실 거야. 넌 심장도 없는 애 같아.
마리아 호아키나는 마음이 넓은 애란다. 그 애는 너한테 생일 초대장도 주지 않았니?
초대장을 빼앗아 갔는 거려?
뭐라고?
찢어서 내 얼굴에 뿌렸어요.
시릴로, 썩은 사과가 있다고 썩은 나무는 아니야. 한 사람이 잘못된 생각을 한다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란다.